글로벌 스타, 태국부터 일본까지 바쁜 일정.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고 있는 글로벌 스타 송가인이 태국과 일본을 오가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국내에서 이미 국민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은 그녀는 이제 국경을 넘어 해외 팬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이어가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 이번 일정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아시아 무대에서 한국 전통 대중음악의 위상을 드높이는 의미 있는 발걸음이다. 태국에서의 뜨거운 반응. 송가인의 첫 번째 행선지는 태국이었다. 태국은 최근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는 나라로 K-팝뿐 아니라 드라마, 예능, 전통음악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송가인의 방문 소식이 알려지자 현지 팬들은 공항에서부터 환영 인파를 이뤘다. 태국에서 열린 공연은 대규모 콘서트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티켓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됐다. 현지 팬들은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며 공연장을 가득 메웠고, 송가인은 태국 팬들을 위해 일부 곡을 현지 언어로 준비해 감동을 더했다. 특히 무반주 라이브 무대에서는 팬들이 함께 따라 부르며 공연장이 하나의 합창 무대처럼 변했다. 이번 태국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한국 트로트가 낯선 문화권에서도 감동을 줄 수 있음을 증명했고, 송가인이 가진 진정성이 언어와 국경을 초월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입증했다. 일본에서의 팬미팅과 콘서트, 태국 일정을 마친 송가인은 곧바로 일본으로 이동했다. 일본은 오랜 시간 한국 대중음악에 관심을 가져온 나라로 트로트 역시 일본 엔카와의 친연성 덕분에 현지에서 큰 반향을 얻을 수 있는 무대다. 송가인은 일본에서 팬미팅과 콘서트를 연이어 개최하며 일본 팬들과 가까이 만나는 시간을 가졌다. 일본 팬들은 송가인을 한국의 감성을 전하는 아티스트라고 부르며 열렬히 환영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인 가인이어라, 엄마 아리랑은 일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일부 팬들은 직접 한복을 입고 공연장을 찾아 그녀의 무대를 응원했다. 이번 일본 공연은 단순히 한국 팬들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었다. 일본 언론도 송가인의 활동을 집중적으로 보도하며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주는 무대라는 평가를 내렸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일본 내에서 한국 트로트의 대중화를 선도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빛나는 진심. 태국과 일본을 오가는 강행군 일정은 결코 쉽지 않다. 그러나 송가인은 지친 기색 없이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했다. 그녀는 팬들이 기다려주신 덕분에 힘이 난다.
무대에 서면 피곤함은 사라진다라며 팬 사랑을 드러냈다. 실제로 현지 팬들과 만남에서 송가인은 작은 제스처 하나, 웃음 하나에도 정성을 담았다. 팬들과 사진을 찍거나 짧은 대화에도 진심을 전하려는 모습이 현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는 단순히 공연만을 하는 스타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아티스트로서 송가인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 송가인의 태국과 일본 일정은 그녀가 이제 단순한 국내 가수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성장했음을 증명한다. 한국에서의 압도적인 인기를 바탕으로 그녀는 아시아 전역에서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전통성을 고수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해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매력을 발휘한다. 이러한 특성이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강점이 되고 있다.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성공한 지금 송가인은 그와 다른 길을 걸으며 한국 음악의 또 다른 가능성을 열고 있다. 팬덤의 국제적 확장. 태국과 일본에서 확인된 또 하나의 성과는 팬덤의 국제적 확장이다. 송가인의 팬덤 어게인은 원래 국내에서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구성을 자랑했지만 이제는 해외 팬들까지 합류하며 점점 글로벌화되고 있다. 공연 현장에선 한국 팬과 현지 팬이 함께 어우러져 응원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다. 이는 음악이 국적과 언어를 넘어 소통의 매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팬덤이 국경을 넘어 확장될수록 송가인의 음악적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다. 업계의 평가. 음악 업계는 송가인의 이번 일정을 주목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태국과 일본에서의 성과는 앞으로 동남아시아와 유럽, 미주 시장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또한 업계 관계자들은 송가인이 가진 진정성이 가장 큰 무기라고 입을 모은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세련된 무대 연출도 중요하지만 송가인의 무대는 노래 자체와 목소리에 집중하며 이는 해외 팬들에게도 오히려 더 큰 감동으로 다가온다. 앞으로의 행보. 태국과 일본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친 송가인은 향후 더 많은 해외 공연을 준비 중이다. 특히 동남아시아 주요 도시와 미국, 유럽 공연도 검토되고 있어 그녀의 글로벌 활동은 이제 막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다고 할 수 있다. 송가인은 해외에서도 제 노래를 들어주시고 공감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서 팬들과 만나고 싶다. 라고 밝히며 글로벌 활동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다. 결론.
글로벌 스타 송가인의 태국과 일본 일정은 단순한 해외 공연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가 세계로 나아가는 역사적인 발걸음이었다. 태국에서의 뜨거운 환호, 일본에서의 진한 감동은 그녀가 단순한 국내 스타를 넘어 국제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앞으로 송가인의 음악은 더 많은 나라와 사람들에게 닿을 것이며 그 목소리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글로벌 스타? 태국부터 일본까지 바쁜 일정이라는 이번 여정은 송가인의 또 다른 전성기를 알리는 신호탄이며 한국 음악계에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순간이다. 총 약 1000단어 분량의 글.